자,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이일 목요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뭐 시장이 뭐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다들 헤매고 있어요. 리플 엑스알피도 그렇고 뭐 비트코인도 역시 그렇고요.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이렇게 다들 헤매고 있지요. 자, 그래서 뭐 그 작년 뭐 한 해 동안부터 해가지고 뭐 계속해서 작년 한 해 또 헤맸고 또 올해 들어서도 지금 이월 달이죠. 자, 그런데 아, 올해도 이제 계속 헤매고 있고 하니까 투자자들의 이제 그 고민이 <laughs> 깊어가요. 어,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 뭐 이거 다 돈을 빼야 되는 것이냐, 굉장히 고민들이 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러나 말이죠. 여러분 힘내십시오. 어, 이게 이 투자를 하다 보면 뭐 종목의 가격이 뭐 내리는 것보다는 누구나 오르는 게 좋죠. 저도 그래요. 오르는 게 좋아요. 저라고 해서 뭐 내린다고 해서 뭐 마음이 아무렇지도 않은 건 아니에요. 아, 기왕이면 눈 뜨면 딱 이렇게 올라 있으면 좋지요. 그러나 떨어진다고 해서 뭐 너무나 또 낙심하지 않는 것은 어 제가 이제 다른 투자자들과 다른 점이 바로 그거예요. 물론 오르는 것이 좋긴 좋지만 뭐 떨어진다고 해도 마음은 좀 씁쓸하기는 해도 그냥 그러나 보다 하고 이제 이렇게 시간을 보내야 돼요. 누구나 그래요. 아무리 돈이 많은 투자자들, 아무리 전문 투자자들이며 뭐 큰 손들이며 그 누가 됐든지 간에 뭐 일단 자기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올라야 <laughs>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아, 그건 마찬가지예요. 사람 심리가 뭐 다 그렇게 돼 있죠. 그러나 결국은 뭐 투자에서 승리를 하려면 여유로워야 돼요. 완벽하게 초연할 수가 있겠어요? 누구나 이제 완벽하게 초연할 수는 없어도 그래도 좀 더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시간을 이렇게 보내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뭐 또 좋은 시간이 와가지고 큰 수익을 남기고 그래요. 예를 들면 말이죠. 예를 들면 말이죠. 제가 주식에도 좀 그 가지고 있어요. 뭐 일전에 이 코인을 하기 전에는 주식에 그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었죠. 근데 코인을 하면서 주식에도 이제 많이 빼가지고 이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주식에는 뭐 좀 비중이 적죠. 암호화폐보다는 이제 비중이 적어요. 그래도 꽤 가지고 있어요, 주식도. 그런데 뭐 주식을 이렇게 보다 보면 뭐 이렇게 가격이 계속해서 뭐 떨어지고 뭐 그 바닥에서 헤매고 그랬었어요. 뭐 그런 거 볼 때마다 기분은 안 좋았지만 그냥 가지고 있었어요. 계속해서. 어떤 때는 뭐 얼마 올랐는지 보지 않을 때도 굉장히 많았고 그냥 가지고 있다 보니까 뭐 최근 들어서는 가격이 뭐 상당히 오르지 않았습니까? 주식이 뭐 오천 포인트도 넘고 그래가지고 그때 완전히 그 바닥에서 헤맬 때보다 엄청나게 더 올랐어요. 지금 기분이 엄청나게 좋죠. 그러면 자, 그러나 뭐 또 신경 쓰지 않고 또 가지고 있어요. 뭐 더 오르리라고 봐요. 주식도 다시 떨어지면 또 그런가 보다 하면 되고요. 이제 가지고 있으면 시간으로 좀 승부를 하다 보면 나중에는 엄청난 수익을 남기게 되고 그렇죠.
자, 암호화폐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암호화폐는 지금 시장의 초창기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셔야 돼요. 이 초창기 시장에 여러분 판단을 잘못해가지고 어리버리하고 또 뭐 샀다 팔았다 하고 또 잠시 떠나 있다가 좀 오르면 오겠다 하고 그렇게 떠나 있고 뭐 그런 식으로 투자하다 보면 누가 그렇게 뭐 자신이 들어올 타임을 딱 맞춰가지고 돈 그 수익 내게끔 그렇게 해주지를 <laughs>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생각들은 전부 다 잘못된 생각들이에요. 그냥 시간을 좀 보낼 수 있어야 돼요. 뭐 그 급한 돈으로 투자를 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기 어렵겠죠. 그러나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참 곤란해요. 왜냐하면 이 급한 돈으로 투자를 하십시오라고 말할 수 없거든요. 그리고 또 급한 돈으로 좀 투자를 할 수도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급한 돈으로 투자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왜냐? 저의 투자의 오랜 그 경험으로 보면 말이죠. 투자가 그렇게 급한 돈으로 해가지고 당장에 뭐 그 수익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엄청난 시련을 주고 뭐 떨어지고 떨어지고 해가지고 사람들 마음은 더욱더 힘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더 떨어지고 뭐 이런 비일비재하거든요. 뭐 주식이든 코인이든 다 마찬가지예요. 항상 뭐 그 컴퓨터를 통해서 뭐 사고 팔고 할 수 있잖아요. 주식이나 코인은 뭐 클릭만 하면 샀다 팔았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하다가 돈을 다 잃죠. 부동산은 그렇게 안 돼요. 뭐 아파트를 산다든지 건물을 산다든지 할 때 뭐 클릭만으로 살 수가 없잖아요. 매도인 매수인이 만나가지고 뭐 중개사 앞에 서가지고 막 엄청나게 복잡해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은 뭐 샀다 팔았다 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좀 떨어지더라도 어쩔 수 없이 들고 있는 거죠. 뭐 어쩔 수 없다기보다도 부동산은 또 시스템이 이렇게 주식이나 코인처럼 늘 뭐 이렇게 볼 수 있도록 막 차트로 보고 막 사람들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보지도 않고 잊어버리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부동산으로 많은 돈들을 벌고 수익을 내고 사람들이 그랬었죠. 뭐 요즘은 물론 뭐 부동산의 시세가 별로 없기는 하지만 아무튼 부동산은 그런 시스템인데 주식이나 코인은 늘상 언제든지 휴대폰 갖고 다니면서 뭐 휴대폰으로 바로바로 하루에도 몇 번씩 막 거래할 수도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뭐 쉽게 생각해서 샀다 팔았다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수익을 못 내는 거예요. 그 문제가 거기에 있어요. 사람들이 너무나 친숙하게 너무나 쉽게 주식이나 코인에 접근하기가 쉽다는 얘기죠. 휴대폰으로 늘상 보고 언제든지 사고 팔고 뭐 그렇게 할 수 있다 보니까 하루에도 몇십 번씩 사고 팔 수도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쉽게 생각하고 샀다 팔았다 하다가 엄청난 돈을 다 날리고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하죠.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기보다도 대부분 그렇게 하다가 사람들이 돈을 다 잃고 인생이 망가지고 그런 경우도 많이 생기지요. 자, 그러니까 그런 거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자, 시장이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헤매고 작년 한 해 동안도 헤맸고 이제 올해도 헤매고 이렇게 장기적으로 헤맨다라는 것은 사실은 좋은 거예요. 이 시간을 견딘 사람들이 나중에 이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시간들이 너무나 오래된다 해가지고 아이고 올해 더 이상 못 기다리겠다 하는 것은 그 잘못된 생각이에요. 오래 시간을 사람들이 견디다가 더 이상은 견디지 못하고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이제 오를 타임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투자는 항상 그래요. 보이지 않는 사람들과 이 돈을 놓고 경쟁하는 이 게임이 이 투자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다 나가 떨어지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 모든 수익을 다 가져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시장에는 또 어떤 어, 이슈가 있는지 소식이 있는지 잠시 보시도록 하죠.
자, 리플 엑스알피를 그 보시기 전에 말이죠. 자, 조금 살짝 흥미로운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여러분에게 또 큰 참고가 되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잠시 보, 보고 어, 리플 엑스알피에 대한 이야기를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트코인 시총을 다 합쳐도 일론 머스크의 자산에 못 미친다. 알트코인이면 뭡니까? 비트코인 하나를 뺀 것을 나머지를 다 알트코인이라고 해요. 근데 그거의 시총을 다 합쳐도 일론 머스크의 재산이 안 된대요. 이게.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그만큼 그 지금 코인 시장이 인자 초창기이고 아직 활성화되지 못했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앞으로 코인 시장이 크게 가격들이 상승하고 오를 가능성이 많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자, 그래가지고 뭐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월 일일 날 어, 기준으로, 현지 시간 기준으로 포브스 집계 자산 기준으로 일론 머스크의 순 자산이 팔천오백사십구억 달러. 그런데 알트코인 전체 시총은 팔천백사십오억 달러다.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 재산이 조금 더 많죠. 자, 이더리움 시총은 이천삼백오십억 달러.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의 자산보다도 삼 점 육 배나 작은 규모래요. 그 엄청난 이더리움이 말이죠. 시가총액 이 위 기준 이더리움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시가총액 삼 위를 가고 그러는 또 리플 엑스알피가 시총이 팔백삼십일억 달러. 한참 적은 거예요. 십분의 일도 안 돼요. 일론 머스크의 자산 대비. 자, 비엔비는 팔백오억 달러, 뭐 솔라나 사백오십구 달러, 트론 이백오십구 달러. 그러니까 리플 엑스알피가 일론 머스크의 자산보다도 십분의 일이나 작다라는 것은 리플 엑스알피가 앞으로 아무리 못 가도 열 배 이상은 더 가고 그보다도 훨씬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이런 대목이에요, 여러분. 일론 머스크와 재산과 똑같이만 되려고 해도 리플 엑스알피가 지금 팔백삼십일억 달러니까 열 배 이상을 가야 일론 머스크의 재산에 비슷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리플 엑스알피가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이 오를지, 얼마나 큰 상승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것만으로도 짐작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자, 암호화폐 시장은 지금 초창기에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마셔야 돼요. 그러니까 암호화폐 지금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은 나중에 이제 시장이 좋아지고 그러면 이 암호화폐를 통해서, 이 가상화폐를 통해서 그야말로 멋진 수익들을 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자, 그러니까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 소식 보시면 비트코인과 리플 엑스알피가 폭락 중이다. 저점 매수해야 할까? 뭐 이런 제목이에요. 그러니까 뭐 비트코인과 리플 엑스알피 계속 지금 폭락을 했죠. 그래 투자 심리가 엄청나게 얼어붙었어요. 자, 그런데 그래서 지금 이제 저가 매수 기회냐, 아니면 뭐 저가 매수고 뭐고 간에 다 팔아치워야 되느냐. 그래서 투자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뭐 계속해서 평가 금액은 줄어들고 파란불은 계속해서 더 깊어지고 이러다가 재산 다 거덜나는 거 아니냐, 뭐 그래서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뭐 그런 분들은 이제 그 본인의 판단에 따라서 투자하셔야 돼요. 뭐 더 많이 떨어져 가지고 더 이상 견딜 수 없다 하면 그걸 누가 말리지는 않아요. 투자자들이 이제 감내할 수 있는 그런 수준에서만 이제 투자를 해야 돼요. 자, 그러나 좀 시간을 견딜 수 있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차분하게 잘 기다리시면 그야말로 시장이 재상승을 할 때 멋진 상승을 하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것이 저의 관점이에요. 자, 그래서 말이죠. 자, 비트코인과 리플 xrp. 자, 어떻게 해야 할까? 자, 한번 보시죠. 자, 비트코인을 먼저 보시면 말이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정부 정책 실수로 인해서 화폐 가치가 하락할 때 이 비트코인이 그 하락을 방어하는 희소성이 있는 자산이다. 자, 그런 구조적인 장점을 여전히 비트코인이 보유하고 있다. 이거 맞는 말이에요. 비트코인은 총 발행 물량이 이천백만 개이죠. 자, 그래서 비록 최근에 투자 심리가 악화되었을지라도 정부가 임의로 더 찍어낼 수가 없다. 그런 독립적인 자산이다. 그게 비트코인이다. 자, 그래서 그런 본질적 가치는 유효하다. 그런 얘기예요. 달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이 계속해서 찍어내가지고 지금 미국이 디폴트 위기에 지금 몇 번이나 처했잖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달러는 이제 더 이상 믿을 수가 없다. 달러 가치는 앞으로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안 좋아질 수밖에 없다. 하락할 수밖에 없다. 달러 가치는. 그런데 비트코인은 그렇지 않다. 달러의 대안으로 아주 좋다. 뭐 그런 얘기들을 이제 많이 해요. 자, 그러나 이제 진행이 돼봐야 아는 것이고 그렇게 될 가능성은 있지만 완벽하게 장담할 수는 없는 거예요. 투자는 항상 그래요. 자, 그래서 이제 뭐 어떤 분석가는, 해외 어떤 분석가는 현재 시점에서 비트코인을 매수하려면 향후 앞으로 일 년 동안은 투자하는 사람 자신의 판단이 틀릴 수 있음을 가정해야 한다. 아, 뭐 이게 당연하죠. 누가 뭐 판단이 뭐 언제나 맞을 수 있어요. 틀릴 수도 있고 하락장이 오래 지속될 수도 있고 또 갑자기 상승할 수도 있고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장담할 수 없어요. 투자는요. 자, 즉 공격적인 매수보다는 소액으로 나눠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유효하며 당장의 반등보다는 생존을 우선순위에 둔 접근이 필요하다. 이거는 뭐 투자에서 주식이든 코인이든 투자에서 항상 하는 얘기예요. 뭐 소액으로 나눠 분할 매수하고 뭐 그런 거. 그런 말들은 일단 나쁜 말이 아니잖아요. 소액으로 나눠 분할 매수하면 뭐 그만큼 위험성이 적으니까 이런 얘기들은 주식이든 코인이든 엄청나게 많이들 해요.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확 올라버리면 이렇게 이제 소액으로 나눠 조금씩 분할 매수한 사람들은 또 후회를 하겠죠. 그때 다 매수해버리는 건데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는 어떤 말이 이런 말이 언뜻 보기에는 좋아 보여도 꼭 정답은 아니에요. 아, 투자자들이 이제 잘 판단해서 자신의 투자 성향에 맞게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 내에서 그렇게 이제 투자하시면 된다라고 봐요, 저는요. 투자는 뭐 항상 위험성이 따른다, 위험하다, 이렇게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건 맞죠. 자, 그 다음은 이제 리플 엑스알피를 보죠. 리플 엑스알피의 경우에는 성공을 위해서는 리플 xrp 가격이 크게 오르려면 금융기관의 채택이 필수적이다 그랬어요. 맞아요. 뭐 리플 xrp 같은 경우는 국제 송금에 특화된 코인이고 또 결제에 특화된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채택을 해주면 그야말로 가격은 천정부지로 솟을 수밖에 없죠. 시간이 갈수록이요. 자, 그러나 금융기관이 그 빨리 채택 않고 서서히 채택한다고 해도 서서히 채택은 되어 가리라고 봐요, 저는요. 채택을 한다고 해도 자, 리플 엑스알피를 놓고 여러 가지 불가피하게 리플 엑스알피를 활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회사의 정책들이 많이 있어요. 또 회사가 뭐 리플 엑스알피를 적극적으로 띄우려고 하고 있고 여러 방면으로 리플 엑스알피가 멋지게 가격이 상승하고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많이 있어요. 그전에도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자, 그런 거 참고하시고요.
자, 지금 뭐 리플사 회사가 시장 상황과 무관하게 리플 xrp 레저 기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있다. 그래서 중기적으로는 사용자 유입과 가치 상승이 기대된다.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은 맥락이에요. 자, 이렇게 가치 상승이 기대되지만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약세가 지배적이다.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하고 있으니까요. 리플 엑스알피뿐만이 아니라 단기적으로는 뭐 비트코인이든 뭐든 모든 코인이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죠. 바닥에서 헤매고 있어요. 그러나 뭐 당장 내일이라도 아니면 오늘 저녁이라도 시장 상황이 확 바뀌어갖고 그때부터 쭉쭉 오르게 될지 갑자기 오르게 될지 그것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주식이나 코인은 갑자기 그렇게 상승을 해요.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그렇게 갑자기 상승을 해가지고 엄청난 상승을 하는 그런 속성이 있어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그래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리플 xrp 매수는 높은 위험 감수 성향을 가진 투자자에게만 적합하며 당분간 손실을 감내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뭐 이것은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죠. 뭐 위험 감수 성향을 어느 정도 가진 투자자에게 적합하죠. 무조건 뭐 높은 위험을 다 감수해야 되고 엄청나게 위험한 코인이다, 리플 엑스알피가. 그렇게 봐서는 안 돼요. 지금 리플 엑스알피가 지금 엄청나게 회사가 탄탄하게 리플 엑스알피를 금융시장에 이제 반석 위에 올려놓는 그런 역할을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고, 또 시장에서는 뭐 리플 엑스알피에 대해서 좀 더 더 시간이 갈수록 신뢰하는 그런 분위기가 높아요. 자, 그러니까 이것도 뭐 투자 성향에 따라서 본인들이 이제 그 감당할 수 있는 수준까지만 그렇게 투자를 해야 되죠. 리플 엑스알피든 비트코인이든 모든 코인이 다 그래요. 자, 그렇고요. 자, 또 어떤 해외 분석가는 시장의 안정을 찾을 때까지 몇 주간 관망한 뒤 진입하는 것이 더 현명한 전략이 될 수 있다. 언뜻 보면 이게 맞은 말이지만 사실 말이죠. 몇 주간 관망하다가 갑자기 어어 하고 오르는 사이에 엄청나게 올라버려가지고 저가 매수 타임을 놓치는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여러분. 주식이든 코인이든 그래요. 언뜻 보면 뭐 시장의 안정을 찾을 때, 시장의 안정을 찾았다는 얘기는 가격이 꽤 올랐다는 얘기예요. 몇 주간 관망하면, 거기서 몇 주간 관망하면 가격은 한참 더 올라 있어요. 그렇게 진입하는 것이 더 현명한 전략이 될 수 있다라고 말하는데, 언뜻 보기에는 좋은 말이지만 이런 것들이 꼭 맞는 말이 아니에요. 역시나 이것도 이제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그리고 시장의 미래를 보고 자신이 이제 감내할 수 있는 그런 수준에서 이제 여러분 투자를 하셔야 돼요. 투자는 뭐 누가 어떻다, 누가 뭐 이렇고 이렇다 해서 뭐 누가 또 나중에 뭐 그 책임을 져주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시장에서 차분하게 투자하셔야 돼요, 여러분. 자, 그러니까 여러분 말이죠. 지금 뭐 시장은 뭐 힘든 상황들이에요. 투자자들이 많이 힘들어 있고 계속해서 하락하고 뭐 또 더 떨어지는 건 아니냐. 뭐 리플 엑스알피도 그렇고 비트코인도 그렇고 모든 코인들이 다 그래요. 뭐 이더리움도 그렇고 뭐 또 솔라나 역시 마찬가지고요. 차트가 다 비슷비슷해요. 자, 도지코인도 이제 많이 떨어졌어요. 자, 이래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이제 고민들을 하고 있지만, 그런 시장 분위기에 여러분 속지 마시고요. 항상 투자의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는 것이 맞아요. 자, 그런데 부안해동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제 말은 부안해동 하지 마시고, 시장 분위기에 속지 마시고 차분하게 투자하셔서, 자, 조만간 다가올 이 차 상승장에서 그야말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행복한 명절들 보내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